오늘 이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벌써 6월입니다. 올 1월이 시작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제 6월 첫 주일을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게 됩니다. 해마다 6월이 되면 우리는 이날을 기억합니다. 또 여러 날이 있겠지만 바로 1950년 6월 25일 주일 새벽에 북한 인민군이 38선을 넘어서 이 남쪽으로 또 전쟁을 일으킨 그 사건입니다. 그 전쟁을 또 경험하신 분도 계시고 또 경험하지 않으신 분도 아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배워왔습니다. 그 전쟁의 아픔이 얼마나 아픈 것인가를 우리는 간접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한국 전쟁은 같은 민족끼리 총부리를 겨누는 그런 너무나 안타깝고 아픈 그런 사건입니다. 남과 북은 각자 민족을 위한 길이라고 했지만 북은 공산주의를 선택했고 남은 민주주의를 선택하면서 결국은 전쟁으로 끝을 맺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남과 북의 주민들은 너무나 큰 피해를 입었죠. 아무런 자기 결정권도 없이 그저 전쟁을 피해서 살아남기 위해 피난길을 떠났습니다. 그 피난 과정 속에서 사랑하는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지는 그런 아픔도 겪었고요. 총탄과 포탄이 떨어져서 바로 눈앞에서 자신의 가족들이 죽어가는 그런 참혹한 상황을 목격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생사를 알지 못하고 매일매일 눈물로 지내는 분들도 아마 있을 것입니다. 이 전쟁의 아픔은 휴전 이후에도 계속되면서 사랑하는 그 가족을 만나기 위해 또 그 사랑하는 가족이 살아있는지 없는지 좀 그것만이라도 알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의 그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1980년대 83년도죠. 이산가족 찾기가 있었습니다. 이산가족 찾기 운동이 있었습니다. 그 일들을 다들 기억하실 거라 믿습니다. 수년간 가족의 생사를 확인하지 못하다가 이제 방송을 통해서 이제 가족을 찾는 그런 장면들을 보셨을 겁니다. 정말 서로 부둥켜 안으며 또 통곡하면서 정말 엄마라 부르며 아버지라 부르며 오빠라 부르며 정말 눈물 흘리면서 그 만났던 그 감격은 정말 우리의 눈시울을 적시기도 했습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보면서 도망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예수님의 그 죽으심에 대해서 참 가슴 아파했을 것입니다. 가슴 아파했던 그 제자들, 두려움도 있었지만 또 사랑하는 우리 선생님을 떠나보낸다는 그 마음은 너무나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아픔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시고 부활하시고 그 제자들을 만났을 때 그때 그 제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가 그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의 어떤 모습들을 보지는 못했지만 정말 그 예수님을 눈물로 맞이했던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너무나 기뻐했을 것입니다. 이 제자들은요, 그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을 다시금 만났을 때 그 감격은요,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3년이란 그 시간보다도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 40일 동안의 그 시간이 더 어쩌면 감격스러웠고 더 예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더 깊이 그들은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그 3년 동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그 3년 동안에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때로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을 그저 흘러들었던 것들도 이제는 사랑하는 그 예수님을 다시 만났기에 이제 그분의 말씀을 더 집중하면서 그렇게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가르치셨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대해서 말씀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늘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이 땅의 나라를, 이 땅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십자가에서 달리시고 부활하신 이후에도 끊임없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하면 내가 이 땅에 왕국을 세워서 예수님이 왕이 되시고 내가 그 예수님과 함께 이 땅을 통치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가 있었지만 이제는 예수님은 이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그 일을 보여주시고 또 가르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자들로 세울 것이라는 그런 약속들을 제자들에게 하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셨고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도 아셨고 예수님께서도 아셨기 때문에 그분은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은 그 어떤 것으로도 해결될 수 없음을 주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 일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그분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께서 당신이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희생제물로 피를 흘리셔야지만 우리 인간의 죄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할 수 있다는 그 사실을 주님은 알고 계셨고 또 주님은 그 일을 하셨습니다. 그 십자가 희생 과정은 우리는 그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수많은 설교를 통해서 잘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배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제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기에 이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권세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이제 주님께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고 이제는 우리가 주님을 믿고 그분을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그 권세를 얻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안타깝게도 이 제자들은 성령의 그 임재함이 없었기에 그저 예수님의 그 가르침에 그들의 생각으로 늘 해석했던 그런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얼마 되지 않아서 성령이 그들에게 임할 때 내가 했던 이 말들을 제자들이 다 이해할 것이라는 그것을 주님께서는 알고 있으셨기 때문에 주님은 그저 가르치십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왜 말씀을 배워야 하고 또 왜 우리 예배 가운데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우리가 왜 들어야 하는가? 지금 당장은 때로는 그 말씀이 가끔은 이해되지 아니하고 또 때로는 그 말씀이 나의 생각으로 이해되고 또 내가 해석해서 그렇게 살아갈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시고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가 그 말씀을 깨닫게 되고 그 말씀대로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임하셔서 그 말씀을 이해하게 되고 깨닫게 되는데, 그 전에 우리가 해야 할 작업들은 그 말씀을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말씀이 우리의 머리 가운데 있어야지만 이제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역사하시고 또 가르쳐 주시고 또 말씀하실 때 우리는 그것을 깨닫게 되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오늘 8절에 나오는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과 40일이라는 그 짧은 시간 동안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천하시는 그 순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이제 이 땅 가운데서 해야 할 일들, 바로 하나님의 그 나라의 일을 하라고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그 성천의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셨습니까?
여러 영화를 통해서 또 드라마를 통해서 때로는 보기도 하지만 정말 그 예수님이 승천하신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그곳에 내가 서 있었다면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 예수님의 명령을 받은 제자들은 이 상황 속에서 그 예수님의 명령에 대해서 늘 골똘히 생각했을 것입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라는 그 첫 번째 말씀부터 그들에게는 뭔가 막힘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그 성령이 무엇이지? 라고 그렇게 고민했을 것입니다. 바로 이 예수님의 명령의 가장 핵심은 바로 성령입니다. 이 성령이 임하시지 아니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이후의 모든 일들은 이루어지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영이신 그 바로 성령 하나님이 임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그 이 땅 가운데 선포하고 또 이 땅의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기 원합니다. 2000년 전 예수님의 지상명령의 선포로 인해서 지금 우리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또 예배의 자리에 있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예수님의 지상명령이 지금 나의 사명이 되어서 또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바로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셨기에 그 일이 가능했고 또 지금 우리에게 성령께서 임하시고 역사하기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게 하시고 복음이 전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이 임하셔야지만 하나님의 일이 진행되고 하나님의 일이 우리를 통해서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바로 선교, 복음 전파는 바로 하나님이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100년 전 우리 민족에게 복음을 전한 사람은 바로 선교사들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역사하신 분은, 인도하시는 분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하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선교 사역을 하시기 원합니다. 또 복음이 전해지는 것들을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8절 말씀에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그 후에는 우리가 권능을 받게 됩니다. 이 권능이라고 하면 여러분 어떤 것들이 연상되십니까? 권능, 힘, 파워, 슈퍼맨과 같은 그런 힘이 생각나십니까? 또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 마블 영화에 나오는 어벤져스에 나오는 그런 아이언맨, 토르, 헐크 이런 어떤 초능력적인 힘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생각나십니까? 그러나 세상의 권능과 성령님이 주시는 그 권능은 전혀 다르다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권능은요, 소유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는 힘입니다. 또 그 힘은 아주 폐쇄적입니다. 그리고 아주 독선적입니다. 어떤 한 사람에게 또한 집중되어 있는 것이 세상의 권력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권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주시는 그 권능은요, 그 힘은 흘러가는 거예요. 흘러가는 거예요. 누구에게 늘 머무는 것이 아니라 늘 흘러가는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이 주시는 그 권능이라는 사실입니다. 영어 성경에는요, 이 권능을 받고라는 부분을 뭐라고 했냐면 리시브 파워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리시브라는 말은 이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의미는 이 받아서 넘겨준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성령님이 주신 그 권능을 내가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그 권능을 내가 받아서 또 그 권능을, 그 힘을 누구에겐가 필요한 곳에 흘러가게 하는 것이 바로 성령이 주시는 그 권능이라는 사실입니다. 복음이 필요한 곳에 사용되는, 또 그것을 흘러보내는 일들을 성령 받은 사람들이 하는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배구나 테니스라는 이런 경기들을 할 때 상대방 선수가 이제 서브를 넣잖아요. 그러면 그 공을 받아서 이제 상대편에게 그 공을 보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공이 서브되는 공을 받아서 주지 않는다면 그 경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경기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그 공을 받아서 내가 가지고 있으면, 소유하고 있으면 지는 거예요. 그 공을 받아서 절대 주지 않는 그 사람은 퇴장을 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역도 이런 것 같습니다. 어떠한 특정한 사람에게 힘이 집중되어 있을 때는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져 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효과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또 선교지에 가서 보면요, 그곳에서 열심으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또 어떤 또 선교사님들은요, 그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힘을 가지고 정말 그것을 흘러보내지 아니하고 자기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그렇게 사용하는 분들이 가끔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현지인들을 자신의 어떤 종처럼 부리는 그런 잘못된 선교, 어떤 그 힘을 가지고 나누지 아니하는 그런 선교를 하는 분들이 가끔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선교를 하는 분들의 결국은 그 열매는 결코 아름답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반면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나누고 또 협력하고 또 화합하면 그런 모범적인 또 선교 사역을 할 때 그 선교는요, 정말 당장은 열매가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선교의 그 연합은요, 아름다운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주시는 그 권능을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아름답게 흘러보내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받은 그 성령님의 주신 그 은혜, 그 권능, 그것을 내 것으로만 그렇게 움켜잡을 것이 아니라 그것을 여러분들의 형제 자매들, 여러분들의 가족들에게 함께 나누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는 그 힘은 그 중에 가장 큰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이 아닙니까? 그 사랑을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나는 이것도 잘 돼, 저것도 잘 돼, 모든 것이 나에게만 중심이 되고 모든 것이 나만 바라본다면 그것은 정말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을요, 정말 남을 위해서 흘러보내는 그런 모습을 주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계속적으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은요, 오랫동안 많은 교회들이 좀 잘못 이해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해했냐면요, 이 선교를 좀 뭐랄까 거리적으로 이렇게 확장해 간다는 그런 어떤 개념으로 선교를 이해했습니다. 예루살렘을 복음화하고 그 다음에 온 유대를 복음화하고 또 사마리아를 복음화하고 또 땅끝까지 복음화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으로 많은 교회들이 오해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면요, 언제 복음이 전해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 지금 우리들은 지금까지도 복음을 듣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뿐만 아니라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져야 된다는 그 사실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복음의 전파에 있어서는 그 무엇도 방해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한계를 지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복음은요, 모든 민족에게 지금 이곳에도 또 그곳에도 전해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교회는요, 이 민족의 복음화와 세계 선교의 복음화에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습니까? 이 하나님의 그 뜻을 잘 분별하고 하나님의 그 뜻, 온 민족이 복음으로 하나 되는 주님을 알아가는 그 일들이 일어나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 주님의 명령 가운데 그러면 우리는, 우리 교회는 어떠한 모습으로 이제 나아가야 될지 이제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그저 나 하나 신앙생활 하면서 이렇게 살다가 그저 내 한 몸 예수님 잘 믿고 복받고 우리 가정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 가야지 라는 이런 좀 안일한 생각에서 이제 조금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얼마나 이 파워풀한 이 명령이십니까? 이 주님의 그 명령 가운데 우리는 소극적으로 그저 나 하나 잘 살고 그저 우리 가족 잘 살고 우리 자식 잘 되고 이 선에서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의 마음을 넓게 열고 우리의 시야를 이제 넓게 보아서 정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나 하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온 민족과 온 영혼들이 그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그들도 구원받아야 된다는 사실, 그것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교회는요, 온 민족을 품는 그런 교회 되기 원합니다. 또 여러분들도요, 온 민족을 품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그저 한국에서 이곳에서 이 좁은 땅에서 그저 먹고 살기에 바빠서 사는 그런 아이가 아닌 전 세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세계를 품는 그런 자녀, 또 우리들이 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제 앞으로 기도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교회 되기 원합니다. 이제 어쩌면 작은 교회라서 해외 선교 가는 것에 좀 부담을 느낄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마음만 먹는다면 우리 교회가 세계를 향해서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교회 가운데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선교지를 또 찾아가서 또 그곳의 상황들을 보고 또 함께 기도하는 그런 일들이 정말 1년에 한 번 또 두 번은 분명히 있어야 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그것을 함께 공유하고 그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그런 선교 공동체가 되어야겠다라는 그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될 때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품게 됩니다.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품게 될 때 우리는요, 우리 공동체가 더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비밀을 선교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부흥은요, 그저 뭐 우리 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와야 된다 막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어떤 좁은 의미에서의 부흥보다는 세계를 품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우리 교회의 부흥이라는 것입니다. 그 일들을 할 때 하나님은 우리 교회에 필요한 사람들을 보내주실 것이고, 또한 그 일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도 그 복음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많은 영혼들을 보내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행동으로 해야 합니다. 그동안은 생각만 했다면 이제는 행동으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고 또 우리의 말과 행동이 그 복음의 삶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가장 가까이 있는 분들에게 이제 우리 교회를 소개하십시오. 우리 교회를 소개하시고 또 함께 예배하기를 여러분 그동안 마음으로만 품고 기도했다면 이제 실질적으로 말하고 권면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우리 교회로 초대하려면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됩니까? 좋은 교회가, 더 좋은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습니까? 정말 사랑의 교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누구를 불러와도 정말 기쁨으로 그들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준비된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목회자 한 명이 감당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모든 성도가 그런 좋은 교회로 만들어 갈 때 이곳에 새로운 영혼들이, 새로운 사람들이 올 때 이 교회를 통해서 주님을 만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말 그들에게 교회로 오기를 권면하고 또 예수님을 믿기를 권면하는 그런 어떤 모습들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또 어쩌면요, 여러분들의 직장 가운데, 여러분들의 친구 가운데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고 또 열심히 예배 드리는데 그 친구가 생각하기는 왜 저렇게 예수님 믿는데 나보고 교회 한번 가자 얘기 안 하지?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가끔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담대히 주십시오. 여러분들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여러분들 가운데 정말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일에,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쓰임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이 주님께서 승천하시는 이 장면 가운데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승천하심을 그저 바라봅니다. 그 바라보는 그 과정 가운데 신기하기도 하고 또 예수님이 떠나가시면 우리는 어떻게 하지? 라는 그런 어떤 또 아쉬움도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이제 그들에게 선포합니다. 너희들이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어쩌면요, 너희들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느냐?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땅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이 말씀을 듣지 못했느냐? 성령이 너희에게 임한다는 그 약속을 믿고 이제 기다려라 라는 그런 그 의미로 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도요, 그저 하늘만 쳐다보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저 우리가 그저 하나님을 믿고 있는다고 해서 그저 하늘만 쳐다보면서 나에게 이거 주십시오, 저거 주십시오라고 그런 기도만 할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내가 이제 주님의 나라를 위해 살겠습니다. 라는 여러분들의 그 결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성령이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시고 또 성령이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히 거하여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에게, 고백하는 우리들에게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신 그 성령님을 우리는 인식하지 못하고 늘 나의 생각으로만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가운데 이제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 우리 안에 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늘 말씀을 통해서 그분과 교제하며 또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께 물으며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뜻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늘 질문하십시오. 내 생각에 내 결단으로 내 판단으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리는데 조금 바뀐 게 있죠. 그죠? 우리 좀 밝아지지 않았습니까? 우리 성도들 모두 느끼셨겠지만 우리 예배 가운데 이렇게 빈 프로젝터가 좀 희미한 그런 글자를 보면서 참 다들 좀 안타까운 마음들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저도 참 그걸 보면서 달라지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참 마음뿐이었습니다. 이 마음뿐이었던 이 고민 가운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그런 생각 속에 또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참 다 잘 알다시피 참 우리 교회 형편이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일들을 어떻게 주님 해결하실지, 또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좀 빈 프로젝트가 필요한데 좀 주십시오라는 그 기도 가운데 제가 이제 중국에 있을 때 사역했던 교회 집사님이 그 소식을 듣고 이렇게 또 헌물해 주셨는데요. 그런 것 같아요. 빈 프로젝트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 필요한 것을 뭔가 인간적인 어떤 방법으로 이것을 우리가 한번 사보자 라고 누군가에게 권유하거나 그렇게 충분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보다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먼저 보고 싶었어요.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좀 기다렸습니다. 6개월이라는 시간들을 좀 저는 개인적으로는 기다렸습니다. 그 기다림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가 밝은 글자를 볼 수 있게끔 하셨다는 거예요.
이런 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저는 믿어요. 그러니까 내가 먼저 말하고 내가 이렇게 나의 의지로 이것을 꼭 하고 싶다는 그 의지보다는 하나님이 하시기를 조금 내 의지를 좀 누르고 기다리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더 하나님의 그 하심을 더 우리가 목격하고 더 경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하시는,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들을 기대하십시오. 또한 여러분들 가정 가운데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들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의지와 또 여러분들의 어떤 감정으로 그 일들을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하실 때, 강하게 말씀하실 때 또 여러분들이 행동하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도전받는다면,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 영혼을 주님께로 올려드리는, 또 교회로 인도하는 것에 도전이 된다면 여러분 이번 주에 실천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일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 잠잠히 기다려 보십시오. 주님께서는 분명히 그 일들을 감당하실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